100화 이하는 취급안함. 분량 빵빵 채운 카카오판타지 웹툰 Top 7 소개해드리겠. 7위 재능 삼킨 마법사. 트레이싱 논란이 있던 작품이지만 매력적인 캐릭터와 액션은 호평. 디테일한 설정과 묵직한 빌드업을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보시길. 6위 마법학교 마법사로 살아가는 법. 마법진 회로부터 서클의 척도까지 디테일하게 짠 판타지 설정이 몰입도 쩐다. 과하지 않은 개그 코드도 있어 가볍고 유쾌한 아카데미물의 정석을 보여준다. 5위 용을 삼킨 마법사. 회귀물 설정과 조금 이질적인 주인공의 순수한 성격 묘사에서 호불호가 갈리지만 독특한 세계관과 개성 있는 작화는 호평이 자자하다. 4위 4000년 만에 귀환한 대마도사. 자신을 멸시한 인간들에게 시원하게 복수하는 초반부 사이다 전개가 일품. 디테일이 살아있는 수려한 작화와 강렬한 액션씬 또한 이 작품의 자랑거리. 3위 네크로맨서 학교의 소환 천재. 평범함을 거부하는 천재 주인공. 애니메이션을 연상시키는 매끄러운 작화와 방대한 스케일의 액션 연출이 돋보인다. 2위 귀환자의 마법은 특별해야 합니다. 미래를 알며 모든 마법을 역산하기까지 하는 주인공의 지략적인 활약, 스토리도 탄탄하다는 호평이 자자. 대망의 1위는 무한의 마법사. 수학 공식을 접목한 듯 깊이 있는 마법 세계관이 참으로 매력적.